롯데하면 부산, 기아하면 광주. 이렇듯 프로야구에서 지역 연고는 결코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 없겠죠? 저희 지난 영상에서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한국 프로야구의 인기 비결에 연고지 이야기를 정말 많이 말씀해주시기도 했는데요. 사실 스포츠판 자체가 연고지라는 개념과 떼어놓기 다소 어렵긴 합니다. 최근 옆 동네 프로농구에서 케이씨씨가 전주에서 부산으로 연고지를 이전하는 게 아주 큰 이슈가 됐고, 스포츠판 전반적으로 생각해봐도 연고지를 옮긴 사례가 많지는 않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한국 프로야구는 다들 아시다시피 연고지의 힘이 엄청납니다. 막연하게 이 지역 사람이면 이 팀을 응원해야지 라는 인식이 기저에 깔리면서 연고 팬들 간의 유대, 연대가 아주 강력해져 지역 연고로 인한 라이벌전이 성사되기도 하고, 과거에는 야구 경기로 인한 지역 갈등이 실제로 크게 발생하기도 하였죠. 이렇듯 한국 프로야구에서 지역 연고는 좋든 나쁘든 그 문화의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한국 프로야구의 연고 제도는 어떻게 변화해왔을까요? 우선 한국 프로야구의 연고 지역사를 살짝 살펴보면 처음에는 여섯 개의 지역을 기반으로 구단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일단은 서울, 그리고 광주를 중심으로 한 전라권, 인천을 중심으로 경기, 강원을 묶은 경기권, 부산을 중심으로 한 경남권, 대구를 중심으로 한 경북권, 마지막으로 대전을 중심으로 한 충청권까지. 이렇게 팀에 따라 여섯 개의 권역으로 구분한 광역연고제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이어져 왔는데요. 한 도시에 한하는 것이 아니라 근처 타 도시들까지도 동일한 연고를 가지다 보니 구단별로 대단위 팬층이 형성되었고 이미 흥행 중에 있던 고교야구의 영향 역시 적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지역적으로 유소년 팜을 지원해주기 위해 각 지역별 연고 고교에 뛰어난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뽑아갈 수 있는 지명제도도 생겨나게 되죠. 하지만 광역연고제에는 문제가 다소 발생하였습니다. 넓은 지역을 연고로 하다 보니 비슷한 지역 내에 타 구단의 신설이 불가능하여 신생구단 탄생에 어려움이 있었고 선수를 수급하는 것에도 문제가 발생하였죠. 연고지와 선수 수급 문제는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지역별 고교수의 차이가 명확하게 나는 상황에서 인적자원에 대한 문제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연고 지역별로 인구수 및 인프라 등의 차이로 인한 기업들의 선호 역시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서울은 어떤 팀이든 들어가고 싶어하는 반면 약소한 지방 지역은 그 어떤 기업들도 선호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단편적인 예시가 구십구 년도 쌍방울 레이더스의 사례입니다. 쌍방울 레이더스는 현재 최강야구로 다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김성근 감독님이 감독으로 부임했던 팀이기도 한데요. 당시 쌍방울 레이더스는 전북, 전주 쪽을 연고로 하며 구십일 년도에 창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외환위기로 모그룹이 부도가 났고 그로 인해 팀 매각을 추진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해당 지역은 인구가 가장 적은 연고지역에 해당하였고 그로 인해 관중 동원력이나 홍보, 마케팅적 측면에서도 별다른 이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인수를 원하는 기업이 나타나지 않으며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도시연고제가 새롭게 떠오른 것이죠.
쌍방울을 인수하는 대신 새로운 구단의 창단을 원했던 에스케이는 인천을 연고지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행되었던 연고제가 바로 도시연고제인데요. 도시연고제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기존의 지역이 아닌 도시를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 제도입니다. 동일한 도시만 아니라면 같은 지역권 내여도 신생구단이 창설될 수 있는 것인데요. 즉, 기존의 경우에는 경남권의 부산을 중심으로 한 롯데자이언츠가 있어 타 경남권 도시에서 구단을 신설할 수 없었지만 도시를 기준으로 연고가 바뀌게 되어 창원의 엔씨 다이노스가 창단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도시연고제 도입이 결정되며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현재의 여덟 개 도시 열 개 구단의 형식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도시연고제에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한국 프로야구에서 시행되던 도시연고제는 다소 표면적인 경향이 있었습니다. 선수 지명에 있어서는 광역연고제의 특성을 그대로 계승한 것인데요. 구단들이 각 연고지역의 선수를 우선 지명하는 일 차 드래프트의 형식을 유지하며 선수 수급의 문제를 야기시켰죠. 사실 KBO 역시 이 부분의 문제를 끊임없이 느끼고 있던 터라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일 차 지명을 폐지한 전면 드래프트로 신인 선수 선발 방식을 변경하였습니다. 하지만 과거 이천십 년도에 전면 드래프트를 도입하였다가 구단들이 연고지역 학교에 대한 투자를 줄이는 부작용이 발생하면서 일 차 드래프트 제도를 부활시킨 사례가 있던 터라 이를 유지하기 위한 방안 역시 고민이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결국 이러한 문제점들은 심화될 경우 유소년 시스템이 무너지며 한국 프로야구의 체계를 무너뜨리고 흥행에도 큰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여러 조직의 손익을 따지다 보니 그 틀을 변화하는 것 역시 쉽지는 않은 실정이지만요. 하지만 이를 해결하려 하는 다른 프로스포츠의 사례를 살펴보면 축구의 경우 피파를 중심으로 시행되고 있는 훈련보상금, 연대기여금 등의 유소년 육성제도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훈련보상금의 경우 선수의 나이가 만 이십삼 세 이하일 때까지 처음 프로계약을 맺은 클럽에서 선수가 만 십이 세부터 이십일 세까지 속했던 모든 아마추어 팀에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이고, 연대기여금은 선수의 나이와 상관없이 선수가 해외팀으로 이적한 경우 선수가 만 십이 세부터 이십삼 세까지 속했던 모든 팀에 기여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여러 조건이 다른 만큼 동일한 제도를 적용할 순 없겠지만 결국은 한국 프로야구라는 프로 스포츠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유소년 시스템의 유지 방안을 끊임없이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요? 상대적으로 연고지의 영향을 덜 받는 e스포츠 구단들을 보면 젊은 팬들은 연고지보다 특정 좋아하는 선수 혹은 연고지와 전혀 관계없이 구단을 보고 팬이 되어 응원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면 지역적 성격이 점차 프로야구에서도 힘을 잃어갈 수도 있는 거죠. 한국 프로야구는 어느덧 출범한 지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오랜 시간 속에서 암흑기를 걷기도 했고 호황을 누리기도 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케이비오는 여러 방식을 통해 안정적인 리그로 자리잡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긴 시간 속에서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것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는 그들만의 리그가 되며 역사 속 존재로 쓰러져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모든 것을 다 바꾸는 것 역시 옳지 않지만 시대의 흐름에 맞춰 한국 프로야구가 성장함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에 대해서는 점차 그 시스템을 새로이 구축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해외의 유명 리그들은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시행착오를 겪은 덕에 좋은 리그로 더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역시 그런 리그로 성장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